엔트리 25번 전진한입니다. 솔직히 자신은 없고요. 오히려 이제 두 경기고 또 핸디캡이 있다 보니까 아마 한 경기만이라도 실수를 하면 <laughs> 떨어지지 않을까 좀 걱정을 하고 있고, 그리고 김동현 선수도 같이 떨어졌고 또 다른 조의 홍서희 선수도 떨어진 걸로 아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타는 선수들이 많이 탈락을 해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우선 몬자는 사실 연습을 좀 했는데도 사실 잘 못 찾았어요. 거기서 빠르게 탈 수 있는 걸 참 잘 못 찾았고, 오히려 잔드보트 같은 경우는 아직 아무도 타지 않은 서킷이기 때문에 거기에 좀 더 집중해서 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스타트가 굉장히 느린 편이었는데 나쁘지가 일단 않았고, 그리고 우선 in을 되게 잡으려고 애를 많이 썼어요. 무조건 첫 코너 in을 잡아야 된다. 4, 5번을 지나면서 여기서 이제 추월을 시도를 했거든요. 이 라인에서 가속이 굉장히 잘 붙어서, 예, 여기서 이제 장우혁 선수가 안쪽에 있어서 좀 부딪힐 각오를 하고 여기서 추월 시도를 들어갔던 게 여기가 좀 되지 않았나. 사실 장우혁 선수가 되게 추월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선수이기 때문에 초반에 추월이 안 되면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. 이 3, 4등 선수가 서로 싸우고 있는 걸 일부러 계속 지켜보고 피도 쓰지 않고, 그래서 뭔가 이렇게 좀 사고가 나지 않을까라고 딱 노릴 때 여기서 <laughs> 그나 나서 깊이 in을 찌른 케이스죠. 다음 랩부터 계속 P2P를 썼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경합을 하게 되면 사고에 휘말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두 번 연속해서 계속 P2P를 써서 최대한 도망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평랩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뒤에 오게 되면은 일부러 페이스를 좀 늦춰서 그 뒤에 선수랑 좀 붙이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. 그리고 그렇게 한 두 랩 정도는 버텼던 것 같아요. 일부러 뒤에 선수끼리 좀 싸우게 하는 전략으로. 마지막은 이제 <laughs> 그냥 버틸 게 없어서 그냥 어떻게 하든 막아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끝까지 집중해서 달렸던 것 같아요. 사실은 다른 그 전 라운드보다는 연습을 거의 안 했어요. 사실 한 2시간 전에 했는데 사실 패자로 떨어진 게 거의 확정이 돼서 마음을 좀 편하게 탔는데, 오히려 좀 편하게 탄 게 좀 오늘 좀 잘 풀렸던 것 같아요. 그나마 점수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게끔 잘 풀렸던 것 같고, 자신감 삼아서 성적이 좀 좋게 나온 편이었으니까 패자부활전에서 일단 안전하게 올라가도록 좀 노력하고요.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, 이제 올라가면 워낙에 빠른 선수들이 다 함께 달리는 거기 때문에 사실 앞으로 가기는 쉽지는 않은데 남은 2주 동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